매일 성경 말씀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니다. 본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그 다음에 십사 년이 지나서 나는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내가 거기에 올라간 것은 계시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설명하고 유명한 사람들에게는 따로 설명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달리고 있는 일이나 지금까지 달린 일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디도는 그리스 사람이지만 할례를 강요받지 않았습니다. 몰래 들어온 거짓 신도들 때문에 할례를 강요받는 일이 없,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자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자유를 엿보려고 몰래 끼어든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잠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진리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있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 유명하다던 사람들로부터 나는 아무런 제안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 유명한 사람들은 나에게 아무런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베드로가 할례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과 같이 내가 할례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는 할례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신 분이 나에게는 할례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기둥으로 인정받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인정하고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서 친교의 악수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이방 사람에게로 가고 그들은 할례받은 사람에게로 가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바란 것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달라고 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은 바울이 십사 년 만에 바다와 디도를, 바나바와 디도를 동반하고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을 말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은 예루살렘 방문 중에 일행인 디도는 그리스 사람이지만 할례를 강요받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육 절부터 십 절은 사도들은 이방인을 위한 바울의 사역을 인정했고 바울에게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의 사도들은 십사 년 전이나 십사 년 후나 상관없이 이방인을 위한 바울의 사역을 인정하였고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자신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성숙한 교회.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만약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며 유대인이 되기를 요구했다면 지금과 같은 결과는 없었을지 모릅니다. 예루살렘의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자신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 만민에게 전파되어야 한다는 예수님의 당부를 기억했습니다. 사도들은 이방 지역의 새신자들이 유대인화되는 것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은 유대인화가 아니라 복음화였고, 그들이 꿈꿨던 것은 유대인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이었고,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함께 기억하고 섬기는 것으로 동역했습니다. 그들은 모습이 달랐지만 하나의 교회였습니다. 본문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까요? 각 교회의 다름과 하나됨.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예루살렘의 사도들 앞에서도 당당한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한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약자 앞에서 한없이 약해집니다. 초대교회 시대의 약자는 가난한 사람들이었고 그들 앞에서 예루살렘의 사도나 이방인을 위한 사도나 다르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지역과 시대에 따라 그 모습이 다양하지만 그 시대의 약자들에게 희망이 되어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과 공동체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일에서 교회가 하나님 사랑의 공동체라는 본질은 지역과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하오니 우리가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